비켜요, 다들 비켜요. 오케이, 말이 조끼를 못 먹었으니까 요거라도 먹어줍시다. 따봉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끼 샤방. 설마 조끼니? 그럴 리가 없죠. 설마 여기서 조끼가 나온다면 나이스 음전자. 우후, Yes. 아, 그러저러 뽀삐 잘 나왔네. 레오나도 잘 나오고. 자, 오늘 해볼 땐 간단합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? 파쇄검 루시안 갈 겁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 이 친구가 이제 파쇄검 3개 넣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징크스로 하는 게 나은데 왜 굳이 루시안을 하느냐? 이 친구가 이제 <laughs> 돌아다니면서 이제 좀 역겹게 돌아다닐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가는 겁니다. 근데 뭐 나와야 가지 일단. 여보세요? 듣고 계세요?
오케이.
여보세요? 나이스 루시안. 그리고 루시안을 굳이 가는 이유가 이 친구가 가는 사람이 없다. 야, 없어요. <laughs> 가는 사람이. 이 친구 삼성 찍으려면은 차라리 다른 거 삼성 찍는 게 낫지. 이 친구 삼성 찍을 바에는 다른 거 삼성 찍을 게 낫다. 안녕하세요. 조끼 먹으러 왔습니다. 오케이, 말해 조끼부터 먼저 먹어주도록 합시다. 따봉. 아, 얘를 만들자. 그냥 만드는 게 낫겠다. 그런 다음에 이 친구한테 넣어놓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장점이 이제 몸이 단단해지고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다는 거. 근데 단점이 이제 딜이 없다는 건데, 근데 딜이 안 나오긴 하는데 이제 어쨌든 이 친구 가지고 최대한 이 친구가 그냥 서브 역할인 거예요. 나머지 애들이 딜을 넣을 때 이제 이 친구가 무장해제 같은 거 계속 걸어주면은 난리가 난다. 두 개는 살짝 안 걸리는 감이 있어서 <laughs> 세 개, 세 개 나쁘지 않아요. 세 개가 오히려 더 좋다. 들어갔지? <laughs> 33%가 3개가 들어가는 건데. 설마 조끼니? 까비. 조끼 하나만요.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말고요. 젠장. 하, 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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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! 까비. 와, 자, 레오나, 자, 징글맞게도 나오네. 이지도 좀 필수적으로 뽑아줘야 돼서 그냥 6레벨 좀, 5레벨 좀 돌리다가 6레벨 돌립시다. 빵. 가만히 있어봐. 안 져도 될 것 같은데? 왜냐면은 조끼 먹는데 굳이 져가지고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길 수 있다. 나이스. 아이? 아유, 야, 저걸 아쉽네. 죽어버려.
안녕하세요. 조끼를 먹으러 왔는데 파쇄검 없지. 아 그래, 요거 먹어주도록 합시다. 따봉. 아 루시안 너무 잘 나오고 케틀까지. 라스트. 진짜 라스트. 케틀 라스트. 이거 좀 케틀까지 만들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. 나이스. 뭔가 나올 것 같았어. 그럼 여기서 조끼 하나가 안 나오겠습니까? 나이스 조끼! 됐다. 딱 모였다. 싹 싹. 그렇지. 돌려봅시다. 좀만. 루시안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. 나이스. 아 제발. 하! <laughs> 아 좋아요. 루시안이 나오는 시점부터 쬐까 세질 거야. 톡톡톡. 제발. 어차피 안 죽고 버텨. 더 묶고 더 묶고 더 묶고 공속 더 빨라져야 돼. 6시공간 아니면 8시공간 될 때가 이제 그때부터 엄청 세지는 거긴 한데. 가져가세요. 조끼를 먹으러 왔습니다. 나이스. 오케이, 말이 조끼 먹어주도록 합시다. 나보. 싹싹 싹싹. 오케이, 완성은 됐고 이제 루시안만 맞춰주면 되는데 다 살벌한 애들밖에 없네. 그렇지, 걸렸고. 아야, 앞에다 썼으면 대박인데. 그렇지, 이렇게 너무 잘 걸리잖아. 잠시만요. 나이스. 에이, 거짓말 치지 마요. 에이, 에이, 진짜 거짓말 치네 진짜. 뭐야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야 너무 잘 걸리는 거 아니야 파쇄검? 죽어버려. 아 루시안 하나만요 제발. 핫! 너 말고. 아따 미쳐버리겠네. 이제를 빼자. 자, 루시안 하나, 쉔 하나. 라. 아! 못 참아. 못 참아! <laughs> 못 참아, 이거. 이거 못 참아, 이거 못 참아. 나이스! 가자, 이제. 하나 정도는 나와주겠지. 이제 렙업 합시다. 핫! 나이스 쉔! 렙업만 남았다. 다 나왔어, 그냥, 이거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세대 톡톡 할 때 딱 얘 걸렸고, 그렇지. 리븐 <laughs> 리븐 풀. 얘네 둘 다 풀 무장해제. 안녕하세요. 쓰레쉬나 뭐 없네. 오케이, 말해 드론 먹어줍시다. 따봉. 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접수 완료. 톡톡 하면은 어느 정도 걸리고 또 걸리고. 그렇지. 3명 정도는 걸리고 4명 걸렸고. 천천히 죽이지. <laughs> 파쇄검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죠. 톡톡 톡 톡 톡 톡. 그렇지. 그래, 가자. 지금 가야 돼. 아, 다리우스를 못 막네. 미치겠네 정말. 다리우스를 못 막아. 톡톡. 다리우스 좀. 그렇지, 다리우스 아무것도 못했고. 나이스. 그렇지, 다리우스 아무것도 못했고 죽어버려. 아리 끄는 거 나쁘지 않다. 과연 오공이 너무 잘해줬고 바로 피해버렸고. 나이스. 가서 톡톡 거리면은 <laughs> 아, 파쇄검 계속 걸리죠. 이거는 맞을 수밖에 없다 솔직히. 아, 질 것 같은데 이 친구한테. 와, 이거까지 걸렸어. 와, 야, 염병 났다. 야, 이게 뭐야. 아, 얘만 나와. 돌겠네 좀. 아, 미쳤네 좀. 아, 오케이. 이거라도 먹어줍자. <laughs> 따보. 이쪽이 아닌데. 아, 이쪽인데. 아, 아이씨. 잘못했네. 젠장할 진짜. 야, 찍기. 야, 잠깐만. 이러면 안 좋은데 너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다리우스만 죽여준다면은 별거 없다는. 그러지? 계속 파쇄검 걸려주고 죽어버려. 둘 중에 아무나 이겨라 이씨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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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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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상관없어. 집에 뛰었거든. 그렇지. 쏙쏙쏙쏙 쏙쏙. 딱 쓰레쉬 나이스. 누구 빼고 나와야 되냐? 오케이.
갓! 리븐 나이스. 일단 이쪽으로 들어가고 세 번째 칸 다리우스 나이스. 다리우스 띄우면 뭐 별거 없지 않을까? 쓰레쉬 하나 더. 하나 더. 그렇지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 다리우스, 다리우스, 다리우스. 그렇지! 예! <laughs> 그렇지, 파쇄검! <laughs> 죽어버려! 자, 여러분들 파쇄 루시안 하세요.